제주도의 푸른 바다와 웅장한 산세가 어우러진 이곳, 바로 산방산입니다. 해발 395m, 종을 닮은 산방산. 이 산 중턱에는 고즈넉한 사찰 하나가 자리하고 있는데 바로 보문사입니다. 산방산과 함께 사진 촬영 명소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유채꽃이 필 때는 보문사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장관이랍니다. 산방산에는 흥미로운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는데요. 옛날 한 사냥꾼이 옥황상제의 옆구리를 활로 쏘아 노여움을 샀다고 합니다. 화가 난 옥황상제가 한라산 봉우리를 뽑아 던져서 지금의 산방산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는 설문대 할망이 한라산 봉우리를 뽑아 던져 산방산이 생겨났다고도 하네요. 보문사는 복잡한 세상사를 잠시 잊고 마음의 평화를 찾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고요한 사찰에 앉아 명상에 잠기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평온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신비로운 전설을 간직한 제주 산방산 보문사. 이곳은 불교 신자뿐만 아니라 많은 관광객들에게도 사랑받는 명소입니다. 제주도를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푸른 바다와 웅장한 산, 그리고 고즈넉한 사찰이 어우러진 산방산 보문사. 이곳은 제주도의 아름다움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공간입니다.